여러분이 알만한 유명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그는 사람을 처음 만날 때 이런 질문으로 상대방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고 했답니다. 그 질문은 무엇이냐 하면은, 당신은 크리스찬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작년에 한 해 그죠? 열심히 불렀던 것처럼 나는 크리스찬 이렇게 외쳐야 되죠, 그죠? 그냥 실상은 어떻습니까? 때로는 감추고 싶고 이런 모습들이 혹시 있지 않을까? 이 목사님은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크리스찬인가? 이 질문은 나에게 먼저 던지는 거예요. 나는 정말 크리스찬인가? 오늘 또 내일 또 매일매일 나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있는가? 중요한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 이런 질문을 하는가? 이천이십이 년도 벌써 두 번째 주일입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두 번째 주일입니다. 아직 여전히 우리는 새로운 출발점에 있죠. 시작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계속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시작이다. 새롭게 시작한다. 여러분, 이 시작이라는 단어는 새해를 맞이하는 첫 대화의 화두입니다. 새로운 출발, 시작을 강조하는 것은 왜일까요? 큰 배가 있어요. 매번 다니는 그 항로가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 배가 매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출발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모든 기관들을 점검하고 살피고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새로운 출발이라는 어떤 각오로 그 모든 일들을 진행을 하죠. 목표와 목표 달성과 안전이라는 분명한 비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새해의 새로운 시작, 영적 출발, 이것을 강조하는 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나는 크리스찬인가? 당신은 크리스찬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일 수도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 믿는 것과 아는 일. 한 사람이라도 여러분 낙오하지 않고 신앙의 성장을 이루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한 사람도 낙오하길 원하지 않습니다. 왜 공동체를 만들으셨을까요? 왜 하나 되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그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한 사람이라도 처지거나 낙오하거나 그것을 원치 않는다는 겁니다. 모두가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목적지까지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비전이 되기를 바라고 비전을 향하여서 열심히 달려서 온전히 달려왔다. 믿음의 선한 싸움 달려왔노라. 그렇게 고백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때 항상 그 시작과 출발의 시점에서 우리가 간과하는 게 있어요. 내가 달리는 주체라 생각을 합니다. 내가 다 하는 거예요. 내가 선수다. 끝까지 달려야 한다. 열심히 달려야 한다는 생각에 무엇이 느껴집니까? 압박감이 느껴집니다. 가장으로 때로는 뭔가 직책을 맡았다는 거, 기도하시는 분들 굉장히 이 자리에 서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들 있으시죠? 뭔가를 맡는다는 것은 굉장히 두렵고 떨리고 염려가 됩니다. 혹시 이거 하다가 혼자 외롭게 되는 것은 아닌가? 왜 나만 하고 있을까? 이런 별 생각이 다 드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혼자 하게 되면 힘들죠. 그러나 항상 누가 함께 하십니까? 예, 여러분의 사역 가운데, 찬양대의 사역 가운데, 여러분의 섬김의 사역 가운데 여러분 혼자 시작하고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함께 하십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 그리고 함께 출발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비전을 제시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통하여서 함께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지금까지 달려왔던 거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지금까지 크리스천으로 우리가 살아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의 인생도 어떻습니까? 여전히 주님이 동행하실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열어가시는 예수님은 출발하기 전 이 시대의 리더들을 통하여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까? 달리 말하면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지 마시고 주님과 함께 열심히 달려야 한다. 그것이 바로 새해 새로운 시작 출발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요한복음의 메시지를 확인했고 지금 또 계속 진행 중이죠. 그런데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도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
여러분, 이 말은 예수님의 증언입니다. 누구의 증언도 아니라 예수님의 증언이에요. 동시에 새로운 출발, 새 생명을 시작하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심판의 증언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유독 이렇게 시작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 진실로가 헬라어 원어로 무슨 뜻입니까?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진리를 이야기하실 때 왜 유대인들은 지금의 그리스도인들처럼 아멘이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제가 어렸을 적 저는 부모님을 따라서 부흥회를 참 많이 따라다녔던 것 같습니다. 당시 또 그런 분위기였고요. 그런데 항상 강의 중에 아멘 안 하면 목사님이 뭐라 하시죠? 왜 아멘 안 하냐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때는 왜 저래 호통치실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목사가 되어서 그 마음이 되어 보니까 그만큼 중요한 진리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내가 지금 전해야 되는 이 메시지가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처럼 아멘, 아멘, 그만큼 중요한 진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 하신 것은 하나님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의 어떤 그, 그 권위를 주장하는 것이고, 불변의 권위를 가지신 하나님 아들인 자신이 선포하는 그 메시지가 뭐예요? 그냥 듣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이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같은 화법으로 사용하시죠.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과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리스도인의 시작은 생각의 변화, 행동의 변화, 습관의 변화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다가 아니에요. 감정의 교정, 의약품 처방을 통한 육체의 균형 회복, 그 정도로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의 존재와 완전히 다른 새로운 생명체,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야 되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신앙의 결단, 믿음의 결단으로 출, 고백하는 그 출발적인 시점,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회개, 회개가 뭐예요? 회개가 돌이키는 것이잖아요. 내가 원래 하나님 앞에 섰던 그 시점으로 돌이켜서 시작하는 것, 그것이 회개가 아닙니까? 그래서 교회 안에서 사람은 두 종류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거듭난 새 사람. 두 번째는요, 거듭나지 못한 옛사람. 두 사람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거듭난 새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대한 믿음, 고백, 그런 확신이 분명히 있다 보니 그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그런데 여러분, 언제 경험할까요? 그 때를 알면 제일 좋겠죠. 그런데 말씀을 전하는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시기를 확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마치 부는 바람처럼 언제 불어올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다들 바람을 느끼죠. 그것처럼 성령은 분명히 돕는 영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은 여러분의 사역 가운데 믿음의 고백으로 출발하는 그 시점 가운데 열심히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든 역사하시고 자신의 존재를 우리에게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읽었던 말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은 열심이 많으시거든요. 그냥 쉬시고 귀찮아하시고 그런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혼을 사랑하시고 그 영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서 누구보다도 열심이신 분이십니다. 성경은 새로운 시작을 주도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 읽었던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다. 여러분, 기묘자가 뭡니까? 기묘자. 인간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하시는 분, 그게 기묘자입니다. 즉 예수님의 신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탄생, 사역, 죽음, 부활, 이것은 일반 사람이 생각할 수도 없고 계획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오직 참신이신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실천으로 옮기신 겁니다. 그리고 그 계획은 오래전부터 예언된 일이었죠. 그러면 모사라는 무엇인가? 모사라, 이것은 영어 성경에서는 원더풀 카운슬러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위대한 상담자입니다. 상담자. 참되고 유일하신 상담자이신 성령은 참 많은 사역을 하시죠. 위대한 위로자가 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진리의 영이셔서 예수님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하세요. 알게 하시고 주님을 찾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시 공간을 초월하여서 성도들의 가장 깊은 곳에서 음성을 통하여서 위로해 주시고 만나 주시고 동행해 주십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 돕는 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도우실까요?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실까요? 주머니에 돈을 지어 주시나요? 그런 차원이 문제가 아니죠. 말씀을 통하여서 역사하십니다. 생각의 전환을 이끌어 가십니다. 내가 생각할 수 없는 생각을 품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서 지혜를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힘이 빠지던 그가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감 같은 동력과 힘을 얻는 것, 그리고 말씀으로 참 위로와 평안을 느끼기도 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묵상할 때 임하기도 하고, 그리고 동료들과 함께 은혜의 나눔을 하는 중에 임하기도 하지만, 또한 선포되어지는 메시지를 통하여서도 우리는 그것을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게 될 때, 즉 안다는 것은 뭐예요? 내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거였구나. 은밀히 숨겨져 있던 비밀, 그것을 깨달을 때 내가 머리를 탁 치듯이 아, 이거였구나. 그럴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더 해져 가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열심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치유하여 주시고, 그죠? 위로하여 주시는 역사는 계속 이어지죠. 치유의 역사로 임할 때입니다. 여러분, 치유된다는 건 뭐예요? 치유되는 과정에는 고통이 수반이 됩니다. 그죠? 말씀이 좌우의 날선 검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성경 이야기를 하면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 보혜사 성령님께서 위로를 주시지만 때로는 날선 검으로서 우리를 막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수술로 치면은 뭐예요? 분명히 수술 받아야 돼요. 그 좋지 않은 세포를 도려내야만이 건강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멀쩡한 살을 이렇게 가르고 하는 것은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러나 때로는 칼을 대야 될 때가 분명히 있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가장 날카로운 칼로 성도들에게 다가갈 때 이 말씀은 친구가 아니라 적으로 인식될 수도 있어요. 혹시 나를 죽이시는 게 아닙니까?
왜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겁니까? 의구심을 가지게 하죠. 여러분, 말씀이라도 듣기 싫을 때가 있어요. 저 말씀은 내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다. 부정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고통을 동반하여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소망이나 기대를 변화시키고 바로 잡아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힘들 때도 있다는 것, 우리는 그 출발점에서 항상 그러한 것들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과거 전투에 보면은 어떻습니까? 옛날 전투는 총으로 싸우는 게 아니죠. 몽둥이나 칼이나 방패, 그 다음에 무거운 갑옷을 입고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했습니다. 옛날에는 검보다는 거의 도에 가까웠죠. 한 날로 이렇게 휘두르고 휘두르고 방패로 맞고 창으로 찌르고 그런 전쟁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런 가운데 양쪽에 날이 선 검은 굉장히 새로운 신식 무기였습니다. 이렇게 들고 할 때 틈을 향하여서 찌를 수도 있고 이렇게 벨 수도 있는 그런 최고의 무기였죠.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효율적인 로마 병사, 그 당시에 어떤 병기들보다, 무기보다 더 날카로운, 날카롭고 살아 움직이는 운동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 이 말씀과 접촉하기만 하면 영혼의 변화가 새는 것이 생기는 것이죠. 고통은 따릅니다. 그러나 고통 이후에 변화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위로의 역사입니다. 이 말씀이 때로는 위대한 상담가로서 역사하시죠. 상담은 무엇입니까? 한 영혼의 마음을 헤아려 위로하고 어려운 삶의 시간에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 초 한국의 사회 언어적 지평의 키워드는 돌봄과 공감이었습니다. 티비에서는 가족 혹은 관계의 고충을 위로하는 상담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방영되었고, 지금도 티비나 유튜브를 통하여서 상담가의 역할을 하는 그런 프로들을 우리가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집중할까요? 청중들이 상담자의 말에 공감을 하고 위로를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풀어내는 스토리가 분명히 내 얘기가 아닌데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들리고 거기에 몰입되고 듣는 순간 내 마음이 막 위로를 얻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 이러한 일들을 하신다는 거예요. 기묘자가 되시는 하나님, 위대한 상담가가 되시는 하나님은 인간이 하는 그 방법을 초월하여서 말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묘자가 되시고 모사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왜 굳이 새롭게 시작하는 걸까요? 굳이 새롭게 시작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왜 새롭게 새 출발을 하는 것일까? 우리와 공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성경 곳곳에서 다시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람이 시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을 하시는데요. 노아와 홍수 이야기에서, 그죠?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류를 시작하셨어요. 노아의 가족으로부터 시작된 인류를 다시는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새로운 구원의 언약, 그것으로 새 출발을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로 생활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을 청종하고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에 마음을 다해서 섬기면 땅의 풍성함을 허락하겠노라. 그렇게 광야에서도 자 시작하면서 새로운 출발을 열어가셨어요. 새로운 땅을 입성하는 여호수아, 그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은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여기에서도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새롭게 시작하겠다라는 것을 밝히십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 곳곳에 다 이야기하면 길어지겠죠. 몇 개만 짚어도 그렇습니다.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작은 뭐예요? 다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을 닮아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주도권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새해 해봐야, 그죠? 과거 해봐야, 작년 해봐야 이 주밖에 안 지났어요. 시간으로 따지면 보름 정도, 뭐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일 년도는 떠나가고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도가 우리에게 밝아왔다. 여러분, 왜 그 의미를 부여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시작하는 주도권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새해가 되면은 결심을 합니다. 체중 감량, 그 다음에 술, 담배를 끊고 정기적으로 운동을 결심하고. 그런데 여러분, 다른 시기에 결심하는 것보다 새해에 하는 결심이 훨씬 성공률이 높다고 합니다. 임상심리학에서는 새해의 시작, 새해의 결심은 사십육 퍼센트의 성공률이 높고 이것은 다른 시기의 결심보다 열 배나 더 효과적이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생에 걸쳐 새해를 다시 맞이하는 것, 다시 출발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 선물이며 여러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가장 좋은 시간을 우리는 받은 것입니다. 새해의 시작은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작년에 실패했던 것이라도 다시 시도하고 중단했던 좋은 습관도 다시 시작하고 이 출발점에서 성령님은 우리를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 준비되었냐? 같이 다시 시작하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다시 시도해야 할 일이 새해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성령의 도우심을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도의 습관의 시작, 그리고 아침에 눈 뜨고 뉴스 검색보다는 먼저 말씀을 펼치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을 들더라도 말씀 앱을 실행시키는 그런 습관, 전도, 용서, 끊어진 대화의 시도, 우리가 성장을 이루어야 될 일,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그죠? 온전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위하여서 우리는 새롭게 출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새해 결심은 지난해의 반성에서 시작하죠. 잠시 여러분 눈을, 지금 눈을 감으라는 게 아니라 잠시 눈을 감고 때로는 여유를 통하여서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죄에 넘어진 실패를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기도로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결심을 더욱더 견고하, 견고하게 해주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나를 지지해주고 격려해주는 친구나 동역자들과 함께하는 것이에요. 혼자는 힘들어요. 그러나 함께하면 할 수가 있기에 하나님이 나를 이 사람들을 붙여주셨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새로운 시작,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다시 묻겠습니다. 당신은 크리스찬입니까?
아직 대답 못 하시겠죠? 예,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하십시오. 나는 크리스찬인가? 날마다 질문하십시오. 나는 크리스찬인가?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하나님이 주신 주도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날마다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십시오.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시며 치료하시고 위로하시는 전능하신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